옛날 안동의 작은 마을에는 사람들에게 할매이라 불리는 신비로운 늪이 있었습니다. 이 늪은 오랜 세월 동안 마을 사람들에게 경외의 대상이었으며 마을 중심에서 약간 떨어진 숲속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할매늪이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다고 믿었고 그래서 늪 근처에서는 함부로 뛰어놀거나 큰 소리를 내지 않기로 했습니다. 할매늪 옆에는 누운 사람의 허리를 닮은 모습이라는 너와집이 지어져 있었습니다. 이 집은 할머니가 살고 있어 붙여진 이름이었는데 이 할머니는 그 늪의 수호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그녀를 찾아가 가족의 건강이나 마을의 안녕을 비는 소원을 말하곤 했습니다. 할머니는 그때마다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반응했고 그 소원을 빌고 간 이들은 마치 마법에 걸린 듯 원하는 일이 이뤄지는 경험을 하곤 했습니다. 마을의 젊은이 중에는 할머니와 늪의 비밀을 알고 싶어하는 호기심 많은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수민이었고 그는 항상 늪을 향해 가는 할머니의 뒤를 쫓아갔습니다. 어느 비 오는 날 수민은 우연히 할머니가 무언가를 늪에 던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는 굳게 다짐했습니다. 그 비밀이 무엇인지 알아내리라고. 다음 날 수민은 용기를 내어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왜 늘 늪에게 무언가를 던지시나요? 할머니는 잠시 말없이 수민을 바라보더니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늪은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기도 하지만 그 대가로 우리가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도록 가르쳐준단다. 그 물건들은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는 대가란다. 수민은 그제서야 할매 늪이 그냥 단순한 늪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로도 많은 세월이 흘러 마을에 다양한 변화가 있었지만 할매 늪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많은 이는 그 늪을 찾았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할머니를 보지 못했지만 마을에서는 여전히 할매늪의 전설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절실히 원하는 소원이 있을 때면 어김없이 늪가에서 조용히 기도하는 마을 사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간절한 소원은 물길을 타고 늪에 흘러들어가 언젠가 이루어지리라는 믿음을 품고서 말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부산은 예로부터 부산진, 북구, 해운대 등 각기 다른 지역마다 특색 있는 민속신앙이 존재했어요. 그러나 그 중에서도 부산의 뿌리 깊은 신앙이자 사람들의 마음속에 가장 깊숙이 자리 잡은 이야기는 바로 용왕신앙이랍니다. 이 이야기는 오래전 조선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한 마을과 용왕의 깊은 인연에 대한 이야기예요. 옛날 옛적 지금의 부산 해운대의 작은 어촌 마을이 있었어요. 이곳 사람들은 바다의 풍요로움을 믿고 살아갔어요. 그러나 어느 날부터 어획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마을에는 기나긴 가뭄과 태풍이 연달아 닥쳤어요. 사람들은 점차 지치고 절망에 빠져갔고 마침내 마을의 현자가 나서 용왕에게 도움을 청해야 한다고 제안했답니다. 현자는 마을의 어른들과 함께 해변에 나가 용왕을 부르며 간절한 기도를 올렸어요. 그리고는 바다로 향해 발길을 옮겼는데 그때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거대한 파도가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모두 놀라움과 두려움에 떨었지만 현자는 걱정하지 않았어요. 용왕님이 오셨다 라고 외치며 사람들을 안심시켰어요. 곧이어 바다 위로 솟아오른 거대한 용의 모습이 선명하게 드러났답니다. 푸른 비늘이 햇빛에 반짝이고 혀를 날카롭게 내두르며 우렁차게 울부짖는 용왕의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용왕 앞에 머리를 숙였답니다. 용왕은 이내 자신의 음성을 한번 내었고 너희의 마음을 느꼈다. 내가 너희의 신념과 정성을 보았도다. 이제부터 이 마을엔 풍요로움이 깃들 것이며 내가 너희를 지켜볼 것이다. 라고 전했어요. 그러고는 곧바로 바다 깊숙한 곳으로 사라졌죠.
그날 이후로 마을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바다에는 고기가 풍성해져 어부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만선의 기쁨을 누렸고 하늘은 맑아지고 비가 적당히 내려 농작물도 풍족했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고마운 마음을 잊지 않았고 매년 용왕제라는 축제를 열어 성대한 제물을 바치며 용왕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죠. 용왕제는 해마다 많은 사람들이 찾는 부산 해운대의 대표적인 전통 행사로 자리 잡았어요. 사람들은 축제 동안 마을 안녕과 번영을 비는 동시에 지나온 한 해를 되돌아보며 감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졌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전해져 내려오며 부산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용왕의 축복이 함께하고 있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름다운 산과 강물로 둘러싸인 정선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어요. 그 마을은 천혜의 자연을 간직하고 있었고 그래서인지 사람들이 자연의 신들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곤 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신비로운 존재는 산의 신, 즉 산신령이었어요. 산신령은 사람들에게 때로는 물질적인 축복을 내려주기도 했고 때로는 그들의 오만함을 벌하기도 했기에 모두가 존경과 두려움을 함께 품고 있었습니다. 정선 산자락 깊숙한 곳에는 태백산맥의 끝자락에서 살아가는 두리라는 사냥꾼이 있었어요. 두리는 그곳의 울창한 숲과 험난한 산길을 누비며 가족과 마을의 생계를 책임지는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사냥 기술은 마을에서 제일로 꼽힐 정도였지만 그는 늘 겸손한 태도로 삶을 살아가고 있었죠. 어느 날 두리는 사냥을 나갔다가 깊고 푸른 눈인 사슴 한 마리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 사슴은 보통의 사슴과는 달리 은은한 빛을 내며 숲속을 자유롭게 노닐고 있었죠. 두리는 그 사슴이 수수께끼 같은 존재라는 것을 직감했지만 그의 가족을 위해 사냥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신중하게 활을 겨누고 활시위를 당겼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평소처럼 평온한 기분으로 사냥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음은 자꾸만 흔들리고 의심스러운 감정이 밀려왔어요. 그것은 마치 이 사슴이 그의 목숨보다도 소중한 것임을 경고하는 듯한 교감 같은 것이었죠. 결국 그는 활을 내려놓고 그 사슴을 쫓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사슴을 따라 깊은 숲으로 들어간 두리는 이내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눈앞에는 작은 폭포가 있고 그 폭포 주변은 꿈에서 본 듯한 마법 같은 풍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그곳에 서 있던 사슴은 이내 인간 이형상으로 변하더니 하얀 수염을 가진 할아버지로 모습을 바꾸었습니다. 그는 바로 정선의 산신령이었죠. 산신령은 두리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용감하고 의로운 사냥꾼이여, 그대의 마음속 자비로움과 자연에 대한 존경심을 시험하기 위해 내가 사슴으로 변신하여 너를 이곳으로 인도하였단다. 그대가 활 쏘기를 거부하고 나를 쫓아왔으니 이제 그대에게 큰 축복을 내릴 것이니라. 두리는 산신령의 말에 깜짝 놀랐으나 순간 큰 안도감과 감사함이 밀려왔습니다. 산신령은 두리에게 그의 사냥 기술과 지혜가 마을을 번영케 하는 데 쓰이도록 신비로운 숲의 비밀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사람들에게 태도와 마음 씀씀이의 중요성을 잊지 말도록 당부했습니다. 그 후로 두리는 그 누구보다도 더 지혜롭고 자비로운 사냥꾼이 되었고 그의 마을은 산신령의 보살핌 아래 번영과 평화를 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자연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매일매일 되새기며 살았다고 하네요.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함평의 깊은 산속에는 특별한 영험을 지닌 여우 신령이 살고 있었다. 그 여우 신령은 100년을 산 여우로 인간으로 둔갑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자주 인간 사회에 나타나지 않고 산속에서 조용히 주변 환경을 돌보며 신비로운 존재로 숨어 살았다.
그 당시 함평은 전형적인 농촌 사회로 사람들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았지만 가끔 자연의 몫이 까다로운 인력 때문에 어려움을 겪곤 했다. 한 해는 유난히 가뭄이 심했다. 논과 밭은 타들어가고 마을 사람들은 말라 비틀어진 작물과 메마른 땅을 보며 절망에 빠지곤 했다. 번번한 기우제를 지내고 비를 부르는 노력을 기울였지만 하늘은 마치 그들의 기도를 무시하는 듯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았다. 어느 날 밤 한 노인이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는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나 말하기를 산속의 올빼미가 우는 시간에 숲 가장자리에서 나를 기다리면 나와 너희 마을의 운명을 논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다. 노인은 꿈이 심상치 않음을 느끼고 다음날 마을 회관에서 모든 이에게 꿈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마을 사람들은 노인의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마침내 몇몇 대담한 청년들이 모여 약속한 밤에 숲 가장자리를 찾아갔다. 그들이 도착하자마자 그들은 눈을 의심할 만한 아름다움의 여인을 발견했다. 그녀는 바로 여우 신령이었다. 여우 신령은 그들에게 다가가 말하기를 너희의 믿음과 용기는 나에게 왔다. 나는 이 땅의 여우 신령으로 지난 100년간 이 산과 마을을 돌보아왔다. 지금 너희가 처한 어려움을 내가 해결할 수 있다. 단 그것에는 대가가 필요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고도 설득력이 있었다. 청년들은 그 대가가 무엇인지 물었고 여우 신령은 인간들이 자연을 이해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설명했다. 그녀는 덧붙여 마을 사람들은 매년 자연을 위한 축제를 열고 자연의 고마움을 즐길 때마다 그것을 잊지 않고 기념해야 한다고 했다. 청년들은 이에 동의했고 그 소식은 곧 마을 전체로 퍼졌다. 그리고 정말로 그날 밤 늦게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가랑비였으나 이내 폭우로 이어졌고 마을과 논밭은 충분한 물을 다시 얻게 되었다. 가뭄의 공포는 사라졌고 마을 사람들은 여우 신령이 부탁을 잊지 않기로 했다. 그 후로 함평 마을의 사람들은 매년 여우 신령을 기리는 축제를 열었고 이 외에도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사는 삶을 오랫동안 지속했다. 이로 인해 마을에는 항상 풍년이 들었고 사람들은 여우 신령의 가호 아래 행복했다. 시간이 흘러도 이 이야기는 함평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져 내려오면서 자연에 대한 감사와 믿음의 상징으로 남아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산 지역에는 거대한 바위가 서 있었는데 그 모습이 마치 거북이를 닮았다 하여 거북 바위라 불리었다. 이 거북 바위는 단순한 바위가 아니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바위에 특별한 힘이 깃들어 있다고 믿었다. 거북 바위는 마치 산의 정기를 머금고 주변을 지켜주는 수호자 같은 존재였다. 전설에 따르면 어느 날 밤 신비로운 일이 일어났다. 바위가 천천히 움직이며 마치 살아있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고 한다. 그 모습에 놀란 마을 사람들은 곧바로 마을 원로에게 달려가 이 사실을 전했다. 원로는 오랫동안 마을을 지켜온 현자였고 그는 과거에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을 떠올렸다. 전설에 의하면 거북 바위가 움직일 때 마을에 큰 변화가 있을 것이며 이는 곧 마을의 번영을 의미한다 하였다. 며칠 후 마을에 새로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땅이 비옥해지고 농작물이 풍부하게 자라나기 시작했다. 늘상 가물었던 하늘에서는 단비가 적당히 내려 대지에 생기를 불어넣었고 강물은 갈수록 맑아져 물고기들이 넘쳐났다.
전례 없는 풍작과 더불어 마을 사람들은 기쁨에 겨워 춤을 추었고 모든 이가 말하길 거북 바위의 신령이 우리를 돌보았구나라 하였다. 그 후로도 마을 사람들은 매년 한 번씩 거북 바위에 제를 올리며 그들의 감사와 기원을 드렸다. 바위는 마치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듯 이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며 마을을 내려다보았다. 세월이 흘러도 그 신비로운 이야기는 대대손손 전해졌고 아산의 민속신앙 속에 거북바위는 영원히 자리하게 되었다. 거북바위는 단순한 전설로 남지 않았다. 그것은 마을 사람들에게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준 소중한 교훈이었다. 사람들은 거북 바위를 바라보며 겸손함을 배웠고 자연을 사랑하며 그 속에서 화합을 이루는 방법을 깨달았다. 마을의 아이들에게 할머니와 할아버지들은 늘 거북 바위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이 이야기들 속에는 단순한 신비로움을 넘어서 사랑과 조화, 번영의 메시지가 숨겨져 있었기 때문이다. 또다시 세월이 흘러도 아산의 논과 밭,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거북 바위의 전설이 그 채로 살아 숨쉬고 있다.